자, 이번 시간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에 대해서 추가적인 개념이니까 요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요거는 이제 번외로 하는 거예요. 뭐 요 내용 알고 계시면 참 좋은 거니까. 자, 그래서 자, 일단 여기서는 이제 두 자연수 어, A와 B, A와 B에 대하여 대하여 요게 그냥 정의를 해볼게. 최대 공약수를 공약수를 G, 최소 공배수를 L 이라 하면 이거야. 자, 결론. 결론은 뭐냐면 어, A 곱하기 B는 L 곱하기 G, A, B는 엘지 이렇게 <laughs> 엘지, 엘지 선전하는 거 아니에요? A, B는 엘지, A, B는 알지 이렇게 <laughs> A는 알지, 엘지 <laughs> 이렇게. 자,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A라는 수하고 B라는 두 자연수가 있어. 자, 이걸 똑같이 나누는 거죠. 최대 공약수를 G라고 했으니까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뭔가 어떤, 자, 작은 A, 작은 B 요렇게 어, 나눠서 나온 수가 나오겠죠. 얼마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참고로 요 두 개는 A하고 B는 서로소가 됐겠죠. 그러니까 서로소가 될 때까지 나누는 거니까. 그래서 자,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저 A라는 수는 A라는 수는 최대 공약수에다가 요 작은 A를 곱한 게 큰 A고, 큰 B는 최대 공약수에다가 작은 B를 곱한 게 어, 큰 B예요. 그리고 자, 최소 공배수는 요렇게 셋이 곱하면 되죠. 그 최대 공약수에다가 A도 곱하고 B도 곱한 게 최소 공배수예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 거야. 여기 여기 그대로 쓴 거야. A 곱하기 B를 해봤어. 그러니까 여기 내용을 딱 봤더니 A 곱하기 B를 해봤더니 그거는 최대 공약수 곱하기 작은 A 곱하기 최대 공약수 곱하기 작은 B가 됐거든? 근데 최대 공약수 A 그리고 B까지 곱한 게 요렇게 셋이 곱한 게 우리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 쓰면, 그죠? 요렇게 먼저 곱할 수 있죠? 그러면 요렇게 셋이 곱한 게 최소 공배수니까 L 곱하기 G다 이렇게 그냥 성립이 돼버리죠? 뭐 어려운 거 아니네? <laughs> 그죠? 되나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우리가 뭐 그냥 이, 이런 거 문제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이런 거 물어볼 수 있다고. 어, 뭘 물어볼 거야? 뭘 물어볼까? 뭐 이렇게 해볼까? 자, 예를 들어 이런 문제를 냈어. 두 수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에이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그리고 자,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비제곱. 자, 요놈의 최대 공약수가 어, 사십오일 때 최소 공배수는 얼만가요? 얼마일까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우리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 일단 두 수가 여기 밑에다가 설명을 위해서 한번 적어 놓을게. 자, 요거 두 수가 이렇게 돼. 얘랑 삼의 제곱 곱하기 이거 쓸 때 요렇게 써주면 더 좋아요. <laughs> 자, 그리고 최대 공약수를 썼더니 최대 공약수 요거 소인수분해 하세요. 삼의 제곱 곱하기 오야. 그래서 선생님이 그랬죠. 최대로 많이 나눠봐야 최대로 많이 나눠봐야 삼의 제곱이라고. 얘를 똑같이 나눌 수 있는 수가 제일 많아봐야 삼의 제곱이야. 그죠? 그러면 자, 어, A라는 것은 A라는 것은 그래도 적어도 두 번은 나눠야 되잖아. 그러니까 A는 이 이상의 수를 가질 거야. 그죠? 그리고 오는 오는 얘네들을 똑같이 나눌 수 있는 게 한 번이니까 얘는 일이라는, 오는 그러니까 B는 그냥 일, B는 그냥 일이 돼야 돼. 그죠? 이 B가 이상하게 이상하게 써있네. B B는 무조건 일이어야 될 거야. 그죠? 그러면 내가 왜 요거 A를 이렇게 만들었냐? <laughs> 자, 됐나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최대 공약수는, 아니, 최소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는 최대 공약수 곱하기 최소 공배수가 얘네 둘이 곱한 거잖아. 그러면 일단은, 자, 둘이 곱한다 쳐봐. 요 둘이 곱한다 쳐봐. 그러면 이는 세 번은 곱해줘야 되는 게 정상이고요. 그리고 요렇게 곱한다고 쳐봐요. 그러면, 아, A가 이 이상인데? <laughs> 그러면 어쩔 수 없네. A가 이 이상이니까 요렇게 쓸게요. 삼은, 삼은, 어, 요렇게 쓰면 되거든. 아씨, 이렇게 쓰면 되거든. 여기가 두 개, 두 번 곱하고 또 A번 곱했으니까 두 번 곱한 거 더하기 A번 곱한 거, 이렇게 이 더하기 A번 곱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 B가 일이기 때문에 오는 총 세 번 곱해질 거야. 요거는 A를 딱 정할 수 있는 그게 없었네. A 좀 아쉽다. 그죠? <laughs> 아, 이거는 선생님이 잘못, 문제를 잘못 만들어서 그래. A 그러네. 이거 사십오가 아니라 십오로 했어야 되는데. 다시 만들게요. 여기 십오로 바꿔볼게. 미안해.
십오일 때 선생님이 잘못 만들어서 그래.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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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laughs> 자, 십오일 때 그러면 다시 하면 우리 최대 공약수가 삼을 한 번만 곱한 게 최대 공약수라고 했으니까 얘를 딱 나눠 떨어뜨려, 떨어뜨리는 게 삼을 한 번이니까 최대한 한 번까지만 나눌 수 있으니까 A가 일이라는 거지. 그죠? 어, 그렇게 되면 최소 공배수는 이는 세 번 곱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자, 이는 세 번 곱해줘야 되고, 그죠? 얘네 둘이 곱한 거 횟수가 삼을 세 번 곱한 거잖아. 근데 지금 G가 한 번 곱했으니까 L은 두 번만 더 곱하면 되고, 그죠? 그죠? 그리고 얘는 총에서 오를 세 번 곱한 거잖아. 그지? 이 세 번, 삼 세 번, 오 세 번이니까 어, 오는 여기서 한 번이니까 오 여기 두 번만 더 곱하면 되는 거지. 맞아요? 어. 네, 문제를 좀 잘 못 만들었다, <laughs> 선생님이. 어쨌든 자, 우리가 확인해야 될 수 있는 건 뭐냐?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그 두 수를 곱한 게 최대 공약수와 두 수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한 것과 같다라는 거야. 그거를 하나 정도는 알아두시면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괜찮아요? 네. 그렇게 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괜찮죠? 자, 그리고 요거 말고도 우리 이런, 이런 것도 문제 자체가 요런 문제도 있을 수 있어. 요거는 그냥 좀 유명한 거니까. 요, 요거랑 다른 내용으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인 건데, 뭐 두 분수, 어, 요거는 또 다른 예인데, 두 분수 뭐 삼분의 이십하고 오분의 십이가 있어. 요거에, 어, 요것이 어느 것에 곱해도, 어느 것에 곱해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어, 분수 중 가장 작은 수, 가장 작은 분수는 얼마인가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요거는 뭐냐면 삼분의 이십에다가 뭔가 네모분의 세모라고 할게. 요걸 곱해서 얘가 자연수가 돼야 돼. 마찬가지 오분의 십이에다가 네모분의 세모 똑같이 곱해서 얘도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럼 자연수가 되려면 여기가 약분돼서 여기가 일이 됐다는 거잖아. 그 얘기는 요 세모는 삼의 배수.
여야 약분해서 삼이 약분될 거야. 그죠? 그러면 그 얘기는 여기도 오가 일이 돼서 여기가, 여기가 뭐가 약분됐을 거 아니야? 그럼 세모는 오의 배수가 돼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분자는, 우리가 구하는 분수의 분자는 여기 앞에 써있는 삼하고 오의, 즉 주어진 분수의 분모 삼과 오의 공배수면 되는 거고, 그죠? 그렇다면 분모는, 분모는 이렇게 약분해서 여기가 이번엔 여기가 일이 돼야 되죠. 여기는 얼마가 나올 거고. 그러면 이십을 나누어 떨어뜨린 수니까 여기가 이십의 약수가 돼야 될 거고, 마찬가지 이렇게 약분이 돼서 여기가 일 되고 여기는 뭐 어떤 수가 나와야 되죠? 그럼 여기는 어, 십이, 십이를 나누어 떨어뜨려야 되니까 십이의 약수가 되면 되겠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분수의 분모는 어, 이십과 십이, 즉 주어진 분수의 분자들의 공약수면 되겠다. 근데 문제에서 가장 작은 분수라고 했잖아. 그럼 가장 작으려면 분모는 커야 되고 분자는 작아야 되겠지. 그래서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찾으면 된다는 거야. 알겠죠? 그럼 최대공약수, 여기서 최대공약수 여러분 이렇게 구해봐요. 십이에서 이렇게 구해. 그죠? 그럼 사죠. 분자는 삼과 오의 공배수, 삼과 오의 최소 공배수는 둘이 곱해서 십오죠. 그래서 구하는 값은 사분의 십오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결하는 내용도 있으니까 확인을 좀 해봐 주시고요. 요거는 초등학교 문제에서도 약간 좀 어려운 문제에서도 간혹 나왔던 거니까 확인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됐죠? 여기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거 요 내용도 알아두시고, 요렇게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가 같이 응용되는 문제도 있다라는 거 확인 잘 해주시고요. 여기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문제를 좀 잘못 만들기도 했고, 여기서 또 얘기할 때도 약간 좀, 좀, 좀 별로였어. 문제 자체가 별로였어. <laughs> 네, 그, 그건 좀 양해를 해주세요. 급하게 만드느라고. 됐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